절대값 있는 그래프를 좀 그려볼 거야.
네.
자, x분의 절대값 x나 사실 이거나 절대값 x분의 x나 똑같이 그려지거든? 응?
네.
똑같은 얘기야. 그릴 거야.
네.
자, 우리들이 그리는 방법은 뭘 만들어?
점을 만든다.
점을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봐.
1,
2,1
1, 1, 2, 2.
2,1 2,1.
2일 때.
어,
2일 때 다시 해.
왜 2, 1이지? 내가 잘못 알고 있나?
X에 2를 쳐넣어봐, 개새끼야.
근데 x 2를 넣어요.
그래.
X가 두 개.
2분의 2니까 1이요? 아,
2분의 2, 2가 1인 게 신기하네.
아니, 아니.
아,
<laughs> 3,1이요.
0.1일 때.
어, 1이요, 1이요.
<laughs> 아이씨.
1이요.
왜 고통스러워하냐? 아니, 이게 제일 좋지 않아? 똑같잖아, 분모 분자가. 그럼 1이라고 개새끼야. 0.5일 땐.
1이요.
자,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이쁘게.
이쁘게 그리면
이렇게.
어떻게? <laughs> 너 그거 봐, 개새끼야.
네.
이 새끼. 이상하게 그린다?
1일 때? 1일 때? 1이니까 여기.
그래.
이렇게 돼요.
그래, 이 새끼야. 근데 좀 전에 어디 이상하게 봤는데?
아니요, 잘못한 거예요. 이렇게.
0.1일 땐 안 해?
0.1 이렇게, 이렇게?
이 새끼 높낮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아, 소위 수전증이요, 수전증. 수전증이요.
결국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네.
근데 0일 땐 돼, 안 돼? 분모가, 수학에서 분모가 0인 건 정의가 안 돼. 다시. 분모가 0인 건 못 찍어.
안 돼요.
그러니까 0일 땐 못 찍어. 그럴 때 구멍을 뚫어줘야 된다고, 이렇게. 알았어?
네.
음수 해보자. 마이너스 1일 땐.
끝났어요.
1이요.
준호야?
네? 저요? 1하고 마이너스니까 제가요.
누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지? 준호나?
아, 제가 틀렸어요?
다행이다. 아.
아, 절대값은, 아, 맞네, 맞네.
마이너스 1일 땐?
마일이요.
마이너스 2일 땐?
마이너스 1이요.
오. 또 마이너스 2라고 할 줄 알았더니. 마이너스 3일 땐?
마이너스 1이요.
오.
아, 적분하죠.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려진다고.
네.
근데 이 구멍 뚫려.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네.
알겠어?
네.
얘 그래프도 어떻게 될까? 다를 것 같아?
아니, 똑같죠.
이게 점이 똑같아. 1 집어넣어주면 1 나오고 2 집어넣어주면 1 나오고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1 나오고 똑같이 그려져. 이거는 같이 같게 그려져.
네.
알았어? 응? 자, 그럼 여기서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답은? 아니 그래프를 다 그렸잖아 개새끼들아. 근데 왜 대답을 못해?
1.
네.
아니 우리가 그래프 그려서 다 그렸잖아. 그래프 그렸는데도 대답을 못해? 전화참 바로 나와야지.
아니, 먼저 하라고 기회를 준 거죠.
그래?
저는 한 수 앞을 이제 들여다본 거죠.
알았어. 그럼 너부터 기회를 줄게.
네? <laughs> 아니에요.
여기 마이너스야.
네.
0이 좌극한. 답은?
마이너스 1이요.
그렇지. 답은 마이너스. 하는 요령이 똑같다고. 플러스 0.1 1.1이 여기 있잖아. 0.1이 여기 있잖아. 그렇지?
네.
이 점의 y좌표는 1이 가까워지고 있는 거고 이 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우극한은 1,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네.
알았어?
네.
0에서 떨어져 있지.
네.
우극한 좌극한이 달라.
없다.
없다가 아니고 개새끼야.
달라. 달라요.
그럼 이렇게 나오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x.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지. 이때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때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오케이?
네.
자, 모양이 조금 바뀌었어. x-1분의 절대값 x-1. 얘는 어떻게 될까?
그것도 똑같지 않을까요? 처음에 1 넣으면은, 아, 1 넣으면 안 되고, 2, 2, 네, 2부터 1,1.
1은 안 들어간다고. 또 다 점 찍자고?
아, 그냥 한 거예요.
아니 우리 좀 전에 얘 했잖아.
네.
얘 그렸잖아.
네.
얘 그렸는데 얘를 또 그렇게 힘들게 다 점 찍어서 그리자고?
아니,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두 그래프를 비교를 해봐.
똑같아요.
점근선이 1인 없고요.
점근선 없고요. 아, 유리함수도 아닌데 왜 점근선이 있어 이게 개새끼야 이게.
그치? 마이너스 1. 숫자가 바뀌어 있는
이게 이런 식으로 바뀐 거잖아.
네.
그럼 모양을 봐.
숫자를
x 대신에 x-1이 써있을 뿐이지.
네.
그럼 어떡하라고?
아, 그, 유리화.
평행이동 미친 새끼.
평행, 아, 평행이동?
유리화가 왜 나와 미친놈이. 루트 있어 왜 유리화가 왜 나와 이 개새끼야.
아, 아,
막말대잔치 하고 있어. X 대신에 x-1이 들어갔잖아.
네.
평행이동이라고.
네.
x축을 얼마만큼?
플러스 1.
플러스 1만큼. 좀 전에 이게 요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잖아.
네.
0에서 그려졌잖아.
네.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지겠어?
1에서.
그렇지. 1에서 바뀌겠지. 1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여긴 여전히 1이고 여긴 마이너스 2겠지.
네.
응? limit x가 1로 갈 때 극한은? 극한을 조사하래.
1이요.
아니, x가 1로 갈 때라고. 1로 1로 1로.
근데 0.1을 더하면 1.1.
우극한 조사하지 않았잖아. 아, 우극한 해보자고?
아, 네네. 0.1 플러스
알았어. 플러스 0, 플러스 0이면은 이때는
1.1이요.
어?
그냥 1.
1이라고. 좌극한은
0.9요.
0.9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 나오니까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라고. 아, 대화가 안 되냐 또. 응? 왜 또 대화가 안 돼?
처음에 우극한 얘기하고 그다음 좌극한 얘기하고.
그러니까 우극한은 1이고 좌극한은 마이너스니까 극한값이 있겠냐고 없겠냐고.
없죠, 없죠.
없다고 조사를 하잖아, 조사를. 어?
네.
근데 이제 그래프만 딱 보고 모르겠어? 계속 이게 점 찍을 거야? 어? 1이 경계잖아, 그치?
네.
1보다 오른쪽에서는 1에 가까워지고 1보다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잖아.
네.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극한값이 없다 안 나와? 그래프 그려놨는데? 사실 그래프를 그려놨으면 더 빨리 구해야 돼.
음,
응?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그래프가 없는 상태라면 숫자를 열심히 집어넣어 봐야지. 그래프가 없는 상태야.
네.
어? 그럼 우리 숫자를 집어넣어야지. 1의 우극한은 어떻게 조사하라고? 1.1을 대입해보라고. 그럼 1.1을 대입해보면은 얼마가 돼?
네. 1.
이거는 사실 이렇게 푸는 건 말도 안 되는 풀이야. 개꼼수라고. 어디 가서 이렇게 배웠다고 이렇게 알려주지 마. 창피해. 알았어?
네.
이거 진짜 개꼼수야. 이거 정상적인 과정이 아니라고.
네.
응? 그냥 답을 편하게 구하기 위한 꼼수 중에서도 거지 같은 꼼수야. 이런 풀이가 어딨어. 가까워지는 값을 구해야 되는데 한없이. 응? 정상적인 설명이 아니야. 알았어?
네.
학교 선생님 물어보면 이렇게 절대 대답하면 안 돼.
네.
근데 너희들 수준의 애들한테는 이게 훨씬 편해.
아, 그래서 저거 제가 이렇게 풀었잖아요.
아, 어쨌든 1.1을 대입하면 분모는 뭐가 돼?
네. 1이요. 아, 0.9요.
x에 1.1을 대입하면 분모가 얼마냐고.
1.1 빼기 1. 1.1이요.
이 새끼 1.1 빼기 1을 못하네. 아, 또 이 새끼 이렇게 뺐어.
1.1 빼기 1.
1.1 빼기 1을 어떻게 뺐냐면 얘에서 1 빼가지고 1.1에서 2라고 그랬어, 이 개새끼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나 미치겠네.
1.1 빼기 1이니까? 아, 0.1이요.
1.1 빼기 1은 개새끼야.
0.1.
이걸 빼야 돼. 이걸 빼가지고 0.1이 남는 거야, 이 개새끼야.
0.1, 0.1.
아, 이 당황스러운 새끼 진짜.
0.1이요. <laughs> 인간미, 인간미요.
아, 그래. 그래서 분모가 0.1이라고. 아씨, 분자는 뭐야?
0.1.
그것도 0.1이요.
0.1이잖아. 아, 이게 1 나오네. 그럼 이번에는 뺄 거야. 응?
이거 지금 뭐 조사한 거?
아, 네.
우 조사한 거야. 알았어?
네.
어? 이번엔 좌를 조사해보자. 좌.
네.
0.1을 빼라 그랬지.
네.
0.9 집어넣어줘야지.
네.
네.
0.9 집어넣어주면 얼마야? 분모는
마이너스 0.9.
마이너스
0. 아, 0.1, 0.1.
1.1, 1.9, 1.9. 마이너스 1.9요.
1.9 나왔고 마이너스 0.1 나왔어. 그치? 둘 중에 답이 있어.
집 봐야겠다.
어? 왜 0.1이 나왔지?
0.1을 빼서 대입하라고 개새끼야. 여기다 0.1 빼주면 이게 얼마야? 0.9지.
네.
여기다 0.9를 대입하라고.
왜요?
그러면 마이너스 1.9잖아요.
0.9에서 1을 빼는 거라고 개새끼야. 이거.
아, 1, 마이너스 1.9 맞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0.9에서 1 빼는 거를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지?
1을 빼면은, 아,
그냥 얘야 개새끼야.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수직선에 설명해 볼게. 얘가 0이고 얘가 1이야. 얘가 0.9가 이쯤 있어.
네.
음의 방향으로 1만큼 가는 거야. 그럼 여기에 도착이야. 그럼 여기 얼마겠어? 여기가 0.9였는데 음의 방향으로 1만큼 가는 거라고.
0.9, 아, 아, 아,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0.1이겠지 개새끼야. 그러니까 얘지.
아, 아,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푸냐? 우린 그냥 알잖아.
그래.
근데 맨 처음에 이거 어떻게 풀지?
어,
아, 이거 1.1에서 0.9 뺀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나?
글쎄요. 너무 오래됐는데 이거 이렇게 푼지.
이거 초등학생들이 푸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중학교 1학년 때, 아니, 소수의 계산은 초등학교 때 배웠지.
어? 진짜 뭐지?
소수의 계산은 초등학교 때 하는데, 이건 빼, 유리수, 뭐야, 씨, 마이너스 0.1이야, 개새끼야.
0.9 빼기 1.
<laughs> 가르쳐본 적이 없으니까 뭐, 어떻게 설명 못 하겠네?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어, 선생님은 중고등학생밖에 안 가르쳐요?
아니, 초등학생도 가르쳐, 우리 딸.
아,
근데 귀찮아서 맨날 안 가르쳐. 거지같이 못해.
어, 진짜 어떻게 계산하지? 어, 동생한테 물어봐야겠네요. 나중에.
그냥 수직선에서 해. 수직선에서, 선생님 수직선에서 생각하거든, 이런 거 할 때. 응?
네.
선생님은 0.9에서 음의 방향 가니까 요만큼 남을 거 아니야. 요만큼은 0.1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0.1이겠지. 이렇게 생각하거든?
아, 네.
근데 이렇게 설명하진 않을 것 같은데, 맨 처음 배울 땐.
그쵸? 이렇게 되면 이해를 못할 것 같은데, 애들이.
어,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맨 처음에 초등학교 때는 1에서 0.9 빼는 건 배우잖아.
네.
그래서 이거를 1 빼기 0.9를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여기 0 만들고 여기 10 만들고. 소수점 여기 있으니까 0.10 빼기 9니까 0.12. 이건 배우잖아. 이거는 배우는 것 같아. 근데 우리는 0.9 빼기 1을 하는 거잖아.
아, 이것도 그거 아니에요? 그냥.
이건 초등학교 때 안 배우니까 이게 이 중학교 때 이렇게 가르치는 것 같아. 중학교 때 얘에서 1 뺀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라고 이렇게 배우는 것 같아. 그게 외우기 시키는 것 같아.
근데 약간 20 빼기 10은 10이고 10 빼기 20은 마이너스 10이니까 이것도 근데 이거 쌤이 지금 설명하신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정수에 덧셈 뺄셈, 유리수에 덧셈 뺄셈 다 수직선 생각하는 거야 원래.
그냥 반대로 생각한다면 그냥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아, 이거 별것도 아닌데 왜 헷갈리지?
공부를 제대로 안 했으니까 헷갈리지 개새끼야. 그러니까 어쨌든 0.9를 집어넣으면 우리 뭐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에요.
뭐하다 바보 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야?
0.
0.9 빼기
0.9를 여기다 쳐넣으라고 이 개새끼야. 그럼 0.9 빼기 1은 마이너스 0.1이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리고 여기다 0.9를 또 쳐놔봐. 근데 마이너스 0.1인데 절대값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뭐라고?
0.9요. 그냥 0.9요.
개새끼 x에다 0.9를 집어넣었다고 빼기 1을 해야 된다고.
아, 0.1이요. 0.1이요.
그냥 0.1. 이 새끼 자꾸 0.1, 0.9라 그래? 어쨌든 이거 계산하면 답이 뭐야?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0이요. 그냥 0 아니에요? 아니, 아, 10분의 1.
분모 분자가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잖아 개새끼야. 분수에서. 아니 야, 분수는 얘랑 얘랑 똑같으면 무조건 1이야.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이요.
근데 마이너스 하나 있지?
마이너스. 어, 오케이. 아, 씨,
아니 근데 이걸 이렇게 숫자로 해야 되잖아. 되게 불편하지 않냐? 근데 그림이 나와 있다면 하, 우리 뭐 하는 거니 지금? 또 길을 잃었어 이 개새끼들아. 뭐 하는지를 모르잖아. 갈 길을 잃었다고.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지. 뭐 하는 거야? <laughs> 갈 길을 잃었네 진짜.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잖아. 이렇게. 아, 왜 나까지 바보가 돼가고 있지. 아, 미치겠네. 그리고 볼 것도 없이 우극한도 이고 좌극한도 마이너스니까 이 그림을 알고 있으면은 그래프를 그릴 줄 안다면 훨씬 더 편하다고. 이 숫자를 대입하는 것보다는. 어?
네.
어쨌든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않는다.
아이씨. 10분 넘어갔잖아. 15분을 찍었어.